38번 문제 전체 그림을 그려야 돼. 여기를 구하는 게 목표야. 미지수로 써두고 전체 그림이 뭐냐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아요. 원하고 접선 있어. 그럼 뭐뭐 써먹을지 결정을 해야 되지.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접선까지 수직이라는 사실. 그리고 원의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원의 중심 써먹고 반지름은 1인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의 중심에서 접선까지 수직이라는 사실. 들어가 볼까요? 일단은 원의 방정식이 x가 두 번 나타나면은 반지름이 한눈에 보이게 바꿔야 돼. 한 번에 바꾸기로 했죠? 눈에 없는 것도 자꾸 봐야 돼. 이 안에 숫자 16 들어있고 이 안에 숫자 9 들어있단 말이에요. 숫자 25가 이 안에 다 들어있어. 숫자 21밖에 없어야 되거든. 빼기 4를 해야지 숫자가 21이 맞춰져. 빼기 4 오른쪽으로 보내 쓸게요. 여기 반지름이 1이고 중심이 0,0이야. 여기는 중심이 4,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2. 다 아니죠? 2의 제곱이지 이거. 마지막 제일 중요한 스킬. 접선 문제에서 여기 되게 이거는 외워놓으셔야 되죠. 달달달달. 뭐? 원 바깥의 점에서 접선을 그렸을 때 이 길이는 한 번에 구하는 게 아니고 여기 길이 한 번에 구하는 게 아니고 다른 방식을 이용해 뭐야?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 이렇게 이렇게. 여기 빗변의 길이는 얼마예요? 자로 잴 수 있지. A cm 나올 거 아니에요? A cm 나와. 여기 1인 거야. 그러면 이 길이는 루트 이용해서 구해지겠지? 근데 걔가 누구랑 똑같대? 여기 길이. 원 바깥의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푼다고? 방금 전처럼 피타고라스 정리로. 그러면 어떻게 이용한다고? 점과 바깥의 점에서 원점까지, 원의 중심까지, 원점이 아니고 원의 중심까지 거리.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이용. 해볼까요? 식을 채워보자. 얘네들이 같은 거 이용해서 a, 0 구하고 있어요. 이 길이는 어떻게 표현하지? 빗변. 빗변의 제곱 마이너스 높이의 제곱. 여기는 여기 길이가 똑같다 했는데 이 길이는 어떻게 하라고? 원 바깥의 점에서 접점까지 거리는 어떻게 된다고? 점과 중심까지의 거리 어떻게 구해요, 선생님? 좌표 두 개 있으면 쓸 수 있어야죠. A 마이너스 4, 이게 가로 길이의 제곱, 세로 길이 0하고 마이너스 3이니까 세로가 3cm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요게 뭐야? 원래 루트 씌운 게 거리인데 빗변의 제곱값이죠? 빼기 여기 길이, 높이에 해당하는 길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양쪽 제곱하시면 a제곱까지 다 지워질 거예요. a제곱 양쪽에 있거든. 생각보다 간단해요. a제곱 안 쓴다요. 마이너스 8a 16 더하기 9 25 빼기 4 21 은 맞나? 여기 마이너스 1 그러면 8a는 20, 2a는 8분의 22, 4분의 11 나왔네요.